고린도전서 13장 사랑학습여행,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서 우리 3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만일 사랑이 없으면, 그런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2022년 표 우리 다 함께 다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주님의 사랑과 비전으로 새로워지는 교회. 주님의 사랑과 비전으로 새로워지는 교회. 자, 우리는 은사로 주님과 교회를 섬깁니다. 그런데 사랑이 없으면 아무런 열매를 거두지 못하는 거예요. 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신령한 은사에 몰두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은사를 가진 사람들은 자신이 영적으로 더 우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우리 강대상 화면 저한테 비춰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여러분 가진 교안, 우리 서론, 우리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 교회에서 은사를 가진 사람들은 자신이 남보다 영적으로 우월하다고 생각하였다. 그들은 은사나 능력이나 구제 등으로 자신을 자랑하고자 했으며 이런 것들은 교회 가운데 분쟁을 가져오며 덕이 되지 못하였다. 바울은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제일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고 하며 사랑을 강조한다. 아멘. 예를 들어 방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들은요, 그 자신의 은사를 자랑하기 위해서 이 공적인 예배 가운데 이 방언을 큰 소리로 막 외쳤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기도를 방해하는 거예요. 우리 다 같이 방언합시다. 그리고 방언하면 괜찮은데 여러 가지 교회 예배 순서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갑자기 방언을 막 자기 나름대로 하는 거예요. 어떻게 됩니까? 질서가 없고 성도들은 혼란스러운 것입니다. 또 신비주의 지식이나 예언에 빠지기도 하고, 또 교회에서 구제하고 헌금하면서 자기를 드러내곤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행동들이 교회의 분쟁을 가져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 31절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12장이 고린도전서 12장이 은사장이거든요. 그러면서 바울이 내가 제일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하면서 그 다음 고린도전서 13장에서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바울이 말하는 제일 큰 은사, 제일 좋은 길은 뭐냐? 바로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 모든 은사들은 사랑이 없으면 가치가 없고 열매를 거둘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네 가지 은사, 네 가지를 이야기하면서 사랑이 없으면 그러한 은사들도 아무런 소용이 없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대지 1번 함께 있습니다. 시작. 사랑이 없으면 방언이나 천사의 말도 무의미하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몰라, 영어 잘하면 얼마나 부럽습니까? 우리가 중학교 때부터 영어 배우고 또 제가 영문과를 나오고 유학 갔다 왔어도 여전히 영어가 그렇게 정말 유창한 것은 아니에요. 여전히 부족하고 계속해서 배워야 됩니다. 근데 누군가가 영어를 유창하게 하고 일본어도 유창하게 하고 중국어도 유창하게 한다면 우리는 야, 대단하다. 우리는 존경하게 될 거예요. 이 땅의 언어를 잘해도 존경을 받는데 하늘의 언어, 또 기도의 언어, 이것을 잘할 수 있다면 얼마나 여러분 영적인 자랑이겠습니까? 이 성령의 9가지 은사와 그 외 모든 신령한 은사들의 가장 기초는 방언의 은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사를 풍성하게 바꿔 누리려면 방언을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또 고린도 교회 당시에도 제일 사람들이 부러워했던 것 중에 하나는 말을 잘하는 거였어요. 우리 학문에 수사학이라고 있었는데 오늘날 웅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도 고등학교 때 방공, 웅변 상을 받은 적이 있어요. 그땐 우리는 웅변의 주제가 방공입니다. 그래서 막 열심히 방공에 대한 걸 써가지고 웅변 대회 같은 걸 많이 했었어요. 천사의 말을 한다는 것, 누군가가 천사 같다, 마음씨가 천사 같다, 그러면 얼마나 큰 칭찬입니까? 제가 하와이에서 목회할 때도 우리 교인들 가운데 천사 한 명이 있었어요. 사람들이 그 성도, 그 권사님이었는데요. 오랫동안 싱글로 살으신 권사님이에요. 사람들이 전부 다 저분은 천사야, 저분은 천사야 하고 칭찬을 했습니다. 그 마음씨가 천사 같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천사처럼 말할 수 있다. 슬픈 사람 위로해주고 낙심한 사람 용기를 주고 기쁜 사람은 더 기쁘게 해주고 이 천사처럼 말하고 천사의 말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은 정말로 대단한 거예요. 근데 오늘 성경은 우리가 하늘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의사들은요, 환자들을 치료할 때 정말 이 칼을 가지고 찌르기도 하고 째기도 하고 잘라내기도 하니, 환자가 아플 것을 염려해서 이 의사가 수술을 머뭇거린다면 병을 더 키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의사들이 칼로 째는 것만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째고 나서는 어떻게 합니까? 그 다음에 꼬매는 거예요. 꼬매고 나면 어떻게 합니까? 그 상처가 잘 아물도록 이것을 또 굉장히 모니터링하고 팔로우업하면서 이것을 계속해서 아물 때까지 치료해 주는 거예요. 어떤 사람 말합니다. 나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할 말은 한다. 어떻게 보면 외과 의사 같아요. 아프기 때문에 그 병든 부분을 칼로 찌르고 치료하고 그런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 보면요, 찔 줄 알고 찌를 줄 알지 싸맬 줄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처를 째고 찌르고 이것을 싸매어 주지 않으면 상처가 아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찌르기만 하고 싸매어 주지 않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 상처가 고쳐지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이 없이 우리가 옳은 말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을 더 아프게 하는 거예요. 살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사람을 살리려면 어떻게 됩니까? 옳은 말을 해도 사랑으로 해야 돼요. 사랑으로. 그러니까 옳은 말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옳은 말을 사랑으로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 사람이 내가 부족한 점을 교정하고자 이렇게 말한다면 내 마음에 사랑을 전달해야 돼요. 그리고 그 말을 하고 나서 그 사람이 혹시나 아프지 않을까 내가 사랑으로 다시 감싸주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놀라운 방언의 말, 정말 좋은 말을 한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이 꽹과리는요, 아름다운 소리는 아닙니다. 다른 것하고 어우러졌을 때 필요한 소리이지만 그 자체의 소리는 굉장히 투박하죠. 단조롭고 요란한 소리를 내는 그런 것 아닙니까? 소리가 아무리 방언을 유창하게 말한다 할지라도 이것이 사랑으로 행하지 않으면 이것은 소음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요한일서 3장 18절에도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교재 교환 함께 했습니다. 시작. 사랑이 없으면 예언의 말도 무미하다. 1번 함께 했습니다. 비밀과 지식을 아는 예언의 힘. 바울은 방언보다 예언을 더 우위에 둔다. 성경에서 선지자들의 예언은 대단하였다. 하나님의 비밀과 지식을 보여준다. 또 미래에 대한 계시는 대단한 능력이었다. 그러나 예언도 부분적인 계시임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 아멘. 왜 예언을 더 우위에 두었냐면요, 이 방언은 자기의 덕을 세우지만 예언은 교회의 덕을 세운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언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세워주고 그 믿음을 강하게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언이 더 그 효용 가치가 더 컸다라는 거예요. 당시 예언하는 사람들은 선지자들이 많이 있었죠. 그러나 선지자들은 예언하는 그 직무, 사명을 받은 하나님의 종이고요. 또 오늘날에는 예언의 은사가 있죠. 그래서 일반 성도들도 평신도들도 예언의 은사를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예언에 대해서 공부하게 되면요, 공부할 것이 너무 많아요. 뭐 중보기도, 영적 전쟁, 경배와 찬양 이런 것은 기본이고요. 기도의 깊은 세계에 들어가야 되고 계속해서 많은 분야를 자기가 책을 읽고 공부하고 실습하고 하면서 예언을 배우는 거예요. 저도 옛날에는 예언이요, 예언한 사람 보면 그 사람에 대해서 다 뭐 알고 뭐 하나님 음성을 막 듣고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에게 보여주는 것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보여주는 사람도 이것을 지혜의 말씀, 사랑을 가지고 전달해야 돼요. 하나님이 나에게 계시를 주셨다, 하나님이 깨달음을 주셨다, 어떤 정보를 주셨다. 그렇다고 여과 없이 그냥 막 말하면 실수할 수 있고 또 미성숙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선지자들이라고 해서 모든 비밀과 지식을 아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성령의 감동으로 주시는 그 말씀만 그들은 기록하거나 전달할 뿐이었어요. 그들이 구약에서 메시아에 대한 많은 예언을 했어도 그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스스로도 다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왜? 너무나 이 비밀이 깊기 때문에. 그래서 예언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계시의 a part, 하나의 부분에 불과한 거예요. 그리고 사랑이 없으면 예언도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예언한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지식을 안다. 얼마나 이것은 대단한 능력입니까, 오늘날. 정치적으로 미래를 내다볼 수 있고 경제적으로 어느 사업에 투자를 하면 돈을 번다. 또 국방에 대한 어떤 비밀을 알아가지고 나라를 지킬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얼마나 대단한 능력입니까? 허경영 씨 같은 분이 선거철마다 대통령 후보로 나오잖아요. 왜? 그분의 어떤 예지력이나 그분의 특별한 능력을 믿고 열광적으로 다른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은 그걸로 강의하고 그걸로 돈을 벌고 그분의 사는 곳은 아방궁이래요. 엄청나게 크고 그분에게 뭔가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 사람들이 뭔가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따르는 거예요. 그래서 요새는 학문 가운데도 futurology, 미래학이라는 그런 학문이 있고요. 우리 한세대 제가 아는 교수님, 안정배 교수님이 한국미래학회 회장이에요. 방송, 언론도 많이 탑니다. 그래서 미래학에 대한 연구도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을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비상한 예언의 은사를 가졌어도 우리가 사랑으로 말하고 사랑으로 그 능력을 쓰지 아니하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언의 은사를 가진 사람들 중에서도 미성숙한 사람들은요, 사랑으로 예언을 하지 못해요. 제가 대학교 때 어떤 선배가 있었는데 이분이 예언의 은사를 좀 배웠고 또 훈련하고 좀 있었나 봐요. 그런데 우리 선배, 후배, 동료들 만나서 하나님께서 어쭈 주시는 지식의 말씀이나 그런 어떤 그 사람에 대한 정보를 하나님에게 주면은 그걸 갖다가 얘기하면서 회개하라 그러고 찌르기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대학부, 제가 대학부 있을 때 소문이 점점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분에 대해서 점점 사람들이 좋지 않은 말을 하게 되고 또 그분을 멀리하게 되는 거예요. 그분이 그 예언의 은사로 사람들을 격려하고 위로하고 세워졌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런데 그 예언의 은사 가지고 자랑하려고 하고 다른 사람을 영적으로 교만해서 교정하려고만 하고 이러니까 사랑으로 행하지 않으니까 그 은사가 빛을 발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은요, 세 날 가진 검입니다. 우리가 그 칼을 쓸 때 보통 한 날이잖아요. 여러분이 부엌 쓰는 칼 같은 거 한 날. 두 날 가진 검이면 어떻게 됩니까? 위아래. 그냥 아무렇게나 휘둘러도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말씀은 세 날 가진 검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아무렇게나 사방으로 휘둘러도 그 검에 베이는 거예요. 어떤 검이냐? 따라합시다. 설교의 검, 가르침의 검, 예언의 검. 요 세 가지의 기능을 하나님 말씀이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말씀의 검도 사랑으로 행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언 사역의 원리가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믿음으로 해야 한다. 소망을 주어야 한다. 사랑으로 행해야 된다.
예언사역의 원리는 세 가지입니다. 믿음, 소망, 사랑이에요. 그래서 이 예언을 훈련할 때도요, 실습을 하잖아요. 그럼 처음에는 이제 두 사람이 짝을 지어놓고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해서 이 사람에 대한 어떤 정보를 달라고 기도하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님 앞에서 계속해서 믿음으로 구하고 믿음으로 실습을 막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틀리기도 하고 맞기도 하고 하나님과의 그 교제를 개발하면서 믿음으로 훈련합니다. 그리고 이 예언의 은사는 소망을 줘야 되고 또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3번 대지 읽습니다. 시작. 사랑이 없으면 믿음과 능력 행함도 무의미하다. 믿음의 위대한 능력, 살아있는 믿음은 산을 옮길 수 있는 권능도 가지고 있다. 조지 물러의 고아원 앞에 산 사례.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는 사람들은 아주 큰 존경을 받는다. 여기서 나오는 믿음의 은사는 불가능을 가능하게 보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아멘. 진짜 우리가 경제인 가운데에도요, 정주영 같은 분, 엄청나게 허허벌판에 거대한 기업을 일으켜서 정말 수만 명, 수십만 명을 고용하고 나라 경제도 부강케 한 그런 놀라운 신념의 사람 아닙니까? 그가 그 조선업을 시작할 때 영국 은행 가서 돈을 빌릴 때 우리가 뭘 믿고 당신 나라를 도와주냐? 그러니까 세종대왕 그 거북선 있잖아요. 그 거북선을 지폐에 새겨진 거북선을 보여주고 또 세종대왕 지폐를 보여주게 하면서 우리나라가 이런 민족이다 하면서 얘기하니까 그 사람이 어이도 없지만 또 한편으로는 대단한 분이다는 느낌을 받았나봐요. 그래서 돈을 빌려줬대요. 이런 어떤 산을 옮길 만한 그런 신념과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도 간혹 있습니다. 영국의 조지 물러 선교사님, 이분은 진짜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죠. 원래 아버지 주머니에서 돈을 훔치곤 하던 그런 문제였어요. 근데 1825년 11월 어떤 기도 모임에서 이 조지 물러가 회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1835년에 할레 대학을 졸업하고 영국의 선교사로 가서 수천 명의 고아들을 기도로 양육했어요. 1898년 93세의 나이로 죽기까지 그는 15만 명의 고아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해 주었습니다. 어느 날 그가 운영하던 고아원 앞에 그 산이 있었어요.
근데 그 산이 가리고 있으니까요, 겨울에는 그 그늘이 져가지고 이 고아원이 더 추운 거예요. 그래서 조지 뮬러가 아이들에게 말했습니다. 얘들아, 우리 다 같이 하나님께 이 산을 옮겨달라고 기도하자. 그러면서 그 산이 없어지게 해달라고, 산 옮겨달라고 기도를 하자 그러고 기도를 한 거예요. 그런데 논란이 일어났습니다. 군 부대가요, 그 산을 깎아가지고 바다를 메우게 되는 일이 생겨나게 됐어요. 군인들이 와서 그 산을 전부 깎아가지고 그 산을 완전 완전 없어지게 해버린 거예요. 할렐루야, 놀렐루야. 그래서 이 조지 뮬러는 이렇게 믿음의 기도로 5만 번 이상 기도응답을 받은 것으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우리에게 이런 산을 옮길 만한 이런 믿음, 이런 기도의 능력이 있다면 얼마나 대단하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믿음의 은사를 가졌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근데 조지 뮬러는요, 사랑으로 기도했고 사랑의 목표와 능력으로 그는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래서 그의 믿음이 훌륭한 것이죠. 하나님 보실 때에는 우리가 대단한 믿음을 가졌어도 사랑이 없으면 무가치한 것이 됩니다. 아무런 값이 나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자랑하고자 한다면 우리는 사랑으로 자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이 없이 사람들에게 내가 이렇게 믿음이 대단한 사람이다 하면서 자랑하면 그것은 별로 의미 없는 것이 되는 거예요. 자, 네 번째 함께 있습니다. 시작. 사랑이 없으면 구제나 자비도 무의미하다. 최고의 희생의 위대함. 최고의 구제와 자비는 희생의 산물이며 은사이다. 재산을 다 털어서 남을 도와준다면 얼마나 대단한 것인가. 또 내 몸을 불살라서 공동체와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희생한다면 얼마나 위대한 일이겠는가. 아멘. 초대교회 사람들도요, 재산을 팔고 헌금을 드리는 것이 굉장히 존경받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바나바도 자신의 재산을 팔아서 교회에 바쳤습니다. 옛날에 우리나라에 경주 최씨가 있었는데 그들의 신념이 무엇입니까? 백리 안에 굶어 죽는 자가 없게 하라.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 쌀이 없는 사람들은 다 도와줬어요. 그리고 만석 이상을 갖지 말라고, 벼슬도 갖지 말라. 정말로 존경받을 만한 그런 가문이었어요.
근데 사랑이 없이 구제하는 경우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재벌 기업들 가운데 구제하지 않으면 사회적으로 지탄받을까 봐 그들이 사회적 지탄을 피하기 위해서 구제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구제를 하게 되면 세금을 많이 면제받으니까 세금 감면 받으려고 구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정말 사랑의 마음으로 사랑의 동기로 하는 것이 중요한데, 옛날에 꽃 동네인가 그들이 어떤 구제연금을 이렇게 받게 되면 자기 배를 채우는 데 사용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든 이런 식의 구제는 사실 칭찬받을 만한 그런 구제는 아니죠. 오늘 성경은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 내 재산을 다 팔아가서 구제해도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제가 대학교 시절에 전태일이라고 이런 그 청년 있었는데 40년 전이죠. 자유, 민주, 인권, 노동자를 위해서 그가 그 분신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노동운동계에서는 열사로 아주 추앙을 받을 거예요. 근데 사랑이 없으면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자기 몸을 번제물로 내어놓는 그런 사람들이 꽤 있지 않습니까? 이슬람 극단주의자들. 그들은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는 그 테러리즘에 동참해가지고 자기 몸을 불살라가지고 정말 희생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들은 어떻게 세뇌당하냐? 그렇게 죽으면 천국에 가서 많은 부인들을 데리고 행복하게 산다. 그 젊은 청년들이 그 거짓 속임수에 꼬임을 받아가지고 헛된 진리를 위해서 목숨을 바칩니다. 제가 하와이 있을 때 여러분 진주만 이렇게 손님들 오고 그러면 진주만 관광을 가고 했는데요. 그 진주만에 정말 가미가제 특공대들이 진짜 비행기 일본 비행기를 몰고 와가지고 전투기를 몰고 와서 자폭하는 거였어요. 그렇게 세뇌를 시켜가지고 훈련시켜가지고 자폭하면서 하와이에 그때 당시 피해를 많이 입혔지만 어찌든 간에 그런 것들은 아무런 의미 없습니다. 죽고 나면 거짓 진리를 위해서, 헛된 진리를 위해서 사랑도 없이 그렇게 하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들이 이렇게 자폭하고 테러리즘 할 때 그 마음속에는 미움의 동기, 복수의 동기, 전쟁에서 이겼다는 동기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정말 아무런 가치가 없다라는 거예요.
미움의 동기로 우리가 어떤 열정으로 일할 때 이것은 아무런 유익이 없다. 사랑이 없는 구제나 사랑이 없는 희생 제물은 아무런 유익이 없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복음성가도 있죠. 천사의 말을 하는 사람도 사랑 없으면 소용이 없고. 그렇습니다. 우리 결론 말씀 함께 했습니다. 시작. 사랑이 없이는 교회나 주님을 섬기지 못한다. 어거스틴은 사랑만이 하나님 자녀와 마귀의 자녀를 구분한다고 말한 바 있다. 프랑스 속담에도 돈도 음악도 예술도 사랑이 없이는 남을 감화시키지 못한다고 했다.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해야 한다. 아멘. 우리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모든 일을 사랑으로 합시다. 아멘. 우리 올 한 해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고 또 사랑에 대해서 더 많이 많이 배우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